최고의 낚시 꿀템, 이건 낚시 컨닝페이퍼. 이 제품은 바로 무선 수중 휴대용 어군 탐지기입니다. 어디서든 어군을 쉽게 찾아내세요. 낚시 도구가 무겁고 복잡했나요? 어군 찾기가 어려웠나요? 걱정 마세요. 이 제품은 무선으로 100m 거리와 45m 깊이까지 탐지 가능하며 소형 경량이라 휴대도 간편합니다. LCD 화면을 통해 실시간으로 어군 정보를 제공하여 정확한 조준을 돕습니다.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이동성과 정확한 탐지 성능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낚시에 혁신을 더하세요. 자, 여기 주목해주세요. 100m 밖에서도 어군 탐지 가능 낚시 혁신의 결정판입니다. 낚시 중 어군을 찾기 어려워 고생하셨나요? 장거리 탐지기기가 없어 불편하셨나요? 어창 F68이 여러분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어군 탐지기는 100m 무선 탐지로 멀리 있는 어군을 손쉽게 찾아드립니다. iOS와 안드로이드 지원으로 호수든 바다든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듀얼 주파수와 강력한 소나 기능 덕분에 깊은 수심에서도 효율 극대화 가능합니다. 사용자분들은 어창 F68 덕분에 더욱 즐거운 낚시를 경험했다고 하십니다. 신호 잡힘 좋고 내구성 뛰어나다는 점도 놓치지 마세요. 이제 낚시가 한층 쉬워졌습니다. 어창 F68과 함께 스마트한 낚시를 경험해보세요. 어디에서든 손쉽게 고기 발견. 고객님, 어디서든 어군을 찾고 싶으신가요? 무거운 낚시 장비 때문에 힘드셨나요? 스마트 어군 탐지기가 있습니다. 최대 36m 탐지 triple A 배터리로 작동하는 휴대성까지 갖춘 이 제품은 부두 해안은행 어디서나 가볍게 사용할 수 있어요. 많은 사용자들이 이동이 쉬워 낚시에 큰 도움을 준다고 극찬했답니다. 또한 깊이 측정의 정확성 덕분에 효율적인 낚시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제 스마트 어군 탐지기로 편리하게 낚시를 즐겨보세요.